요즘 바이오주의 여러 가지 악재 소식을 통해서 그동안 바이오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ablbio 경우는 혁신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로서 저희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혁신신약 개발을 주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 ABL바이오는 혁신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인재들이 현재 밀집돼 있다. 굉장히 많은 박사들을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플랫폼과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외국에 있는 여러 가지 컨설팅 회사와 컨설턴트를 통해서 저희가 갖고 있지 않는 노하우를 충분히 외부에서 공급을 받아서 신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ABL바이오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다양한 자금을 확보를 통해서 현재 1,450억의 현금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로서 앞으로 진행하고 있는 파이프라인과 임상을 개발하는데 향후 당분간은 추가 자금 확보 필요 없이 내부적으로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동안에 많은 여러 가지 제약회사들, 바이오텍, 국내, 국외 여러 가지 회사들과 기술협력 또는 공동연구, 기술 이전을 통해서 저희가 갖고 있지 못한 노하우를 갖고 있는 회사와의 공동협약을 통해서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 신약 개발의 목표를 달성하고자 합니다. 물론 앞으로 저희 단기간 계획은 임상 1상까지 개발을 해서 기술 이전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쓰지만, 향후에 좀 더 인력이 확보되고 노하우가 확보되면 임상 단계를 조금 더 늘리는 후속까지 할 수 있는 어떤 노하우를 축적하고자 합니다. 이런 것들이 확보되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ABL바이오가 추구하고 있는 신약 개발의 혁신적인 모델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ABL바이오는 꾸준히 노력을 하고 R&D에 초점을 맞춰서 실제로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new trend leader로서의 어떤 모습을 지속적으로 강화를 시키고, 그동안에 추구했던 비즈니스 모델을 더욱더 강화해서 내년도, 내후년도에 지속적으로 기술 이전을 통해서 기술료와 milestone을 통한 매출 확보에 더욱더 노력을 하고 새로운 파이프라인과 플랫폼 개발에 더욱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